일종보통 에리코입니다. 지난번 경차 마티즈에 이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2010년식 쏘렌토R TLX 고급형입니다. 10년 전에 나온 차라고 해도 10년이 지난 지금 봐도 디자인이 절대 꿀리거나 엄청 오래돼 보이진 않네요. 디자인은 기아. 그리고 오늘도 실차 조본을 보시고 이 차의 장점과 단점, 10년간 이 차를 탔을 때 일어나는 차 내부의 변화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쏘렌토R, 2010년식 쏘렌토R 이륜 TLX 7인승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경차에 이어서 또 출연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건 누구 차죠?
이거는 이제 저희 아버님 차입니다. 네.
네, 이 차도 자주 이용하시죠?
네, 주로 저는 이제 마티즈 저번에 찍었던 건 잘 안 타고 요즘은 이 차를 많이 타고 다닙니다.
World Class Premium Sorento.
또 두 번째 출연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이동하면서 이 차의 장점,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저도 시운전을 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가시죠.
네.
네, 이 차는 스마트 키가 아니네요.
네, 이게 2010년에 뭐 그때 한 10년 됐죠, 거의.
네.
그때 산 거라서 그 당시에는 일단 스마트 키가 거의 보급이 안 됐었죠.
이 차도 이 모델이었는데 스마트 키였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언제 사신 거죠?
2011년에 사셨죠.
아, 그 1년 차이에 바뀌었나 보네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띄는 게 차는 기아 쏘렌토인데 벤틀리를 지금 달고 계세요.
예. 네. 아, 예. 이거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 핸들 돌리는 거.
네.
네, 이거, 네, 이건 제가 단 건 아니고 아버지께서 타셨는데 저도 보니까 벤틀리더라고요, 이게.
네. 네. 아, 벤틀리.
네, 꿈은 벤틀리.
네.
네, 마음만은 벤틀리 이런 거죠.
좋죠.
<laughs>
요즘에 출퇴근 하시잖아요.
네.
출퇴근 거리가 그 왕복 보통 몇 킬로가 되시죠?
네네. 거의 한 52km 정도 되죠.
되게 불편하다거나 아니면 좋은 점 이런 거 좀 먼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전반적으로 일단 좋은 점은 차가 생각보다 되게 승차감이 괜찮아요.
네.
이게 오래된 차긴 한데 승차감도 괜찮고, 일단 이게 경유인데요.
네.
경유는 좀 시끄럽다는 좀 그런 인식 있잖아요. 딱히 이게 그렇게 막 시끄럽다고 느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차이를 못 느끼겠고, 연비가 생각보다 잘 나요. 이게 좀 차가 무겁긴 한데 15km 정도 나오나? 보통? 네.
World Class Premium Sorento.
이 쏘렌토 같은 경우에 2002년에 처음 출시가 됐는데 2002년부터 2009년까지 나온 쏘렌토는 모노코크 방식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바디랑 프레임을 한 번에 찍어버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다음에 2009년 이후 나온 이 쏘렌토 R부터는 프레임 바디가 적용이 되어서 1세대 쏘렌토보다 좀 더 디자인을 좀 더 유기적으로 아름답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쏘렌토의 가장 큰 장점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발을 뻗어도 이렇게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되게 넓다고, legroom이 좀 확보된 넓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를 보면 공간이 엄청 많이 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이쪽 보시면 쏘렌토 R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이 이쪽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비슷한 해에 나온 싼타페 같은 경우에도 에어컨이 이쪽에, 뒷좌석 에어컨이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쏘렌토 R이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나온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에어컨이 안 들어가 있고 에어컨이 이쪽으로 옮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고차, 쏘렌토 R의 중고차 시세는 850만원에서 950만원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차가 넓어요. 지난 영상처럼 제가 시동을 꺼먹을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출발. 편하긴 편해요.
벤틀리요? 어떤 거 말하는 거죠?
예, 이 벤틀리, 이거 벤틀리요.
아, 네네네.
예, 편하긴 한데 사고가 났다 하게 될 경우에 이거를 제가 뭐 가슴이나 이런 쪽으로 부딪히게 되면 오히려 더 큰 심한 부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에어백이 터지면서 이게 저한테 날라오거나 아니면 뒷좌석에 있거나 있는 사람한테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하다.
네. 네. 어,
SUV다 보니까 이렇게 높아서 이렇게 시야가 딱 확보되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좀 좋은 점만 얘기해 주셨는데 혹시 단점이 있다면은?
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이 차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단점 같은 걸 찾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도 아까 저도 참 타면서 느낀 건데 단점이 이렇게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이 차의 단점이라고 생각하면은 전 지금 이 단점은 이 벤틀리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이 차의 단점.
이 차의 단점, 벤틀리.
네, 벤틀리. 네, 위험 요소.
<laughs> 위험 요소.
여기 보시면은 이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고속 주행을 할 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이 차는 뭐 깔래야 까고 싶은 게 없어요.
네.
왜냐면 제가 이 차에 대한 애정이 좀 많기 때문에. 정보통 에리코입니다. 이 마무리 해드리면 2010년식 쏘렌토R 자동 6단 변속기가 들어가고 184마력을 가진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디젤이면 굉장히 연비가 좋아요. 10년이 된 차지만 소리가 그렇게 뭐 엄청 크거나 거슬릴 정도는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앞으로는 좀 더 재미와 그다음에 알찬 정보 가지고 다음 차를 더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리코의 유튜브 구독, 좋아요. 구독은 무료예요. Thank you.